맞아요, 여러분. 저 오늘 제가 이제 퇴근을 하는데 제가 이제 임산부 배지가 있잖아요. 오늘 오늘따라 원래 제가 퇴근을 남들보다 빨리 하니까 버스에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버스가 풀인 거야, 오늘따라. 그래서 어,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막 하면서 버스를 보니까 다 학생들이더라고. 그래서 아, 애들이 개학을 했구나. 어, 시, 해갖고 서 있었어. 근데 앞에도 겨우 내가 올라가서 섰단 말이야. 근데 맨 앞에 앉아있는 학생이 이렇게 눈, 내 눈치를 보는 게 보, 그러니까 옆으로 보이더라고. 그냥 이렇게 안 본 척하고 있었는데 나를 이렇게 톡톡 치더니 저 혹시 임산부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임산부는 맞는데 어, 나 임산부야 이럴 수도 없고 <laughs> 그래갖고 어, 아, 맞는데 앉아있어도 돼요. 괜찮아요. 하니까 아, 괜찮아요. 자, 자기 이제 곧 내린다고 이렇게 앉으셔도 돼요. 하는데 너무 미안한 거야. 아, 임산부 배지 있어요. 배지를 보고 걔가 이제 나한테 말을 건 거야. 배지 내가 가방에 달고 다니거든. 너무 미안한 거야. 그래서 아니 그리고 내가 엊그저께는 어제구나. 어제는 내가 그때는 애들이 없었거든요. 근데 임산부, 그러니까 버스에 임산부 자리가 두 자리씩은 있어요. 핑크색으로. 근데 아줌마 둘이서 앉아있었고 앞뒤로 자기들끼리 막 떠들다가 내가 이제 가방을 이렇게 메고 딱 타면 이제 임산부 배지가 바로 보여. 둘이서 막 떠들다가 내 배지를 딱 본 순간 갑자기 입국 딱 하고 창문을 이렇게 보는 거야. 근데 나도 솔직히 아줌마들한테 자리를 양보받을 생각도 없었어. 뭐 그 뒤에도 자리가 있고 했는데 근데 그게 너무 속상한 거야. 그러니까 서운한 거야, 뭔가. 속상한 거야. 그러니까 바란 거는 아니지만 그렇게까지 무시할 필요가 있나? 그래서 속상한 거야. 그래서 어제 그렇게 딱 느끼고 나서 오늘 이제 그 학생이 자리를 양보해주는데 너무 고마운 거야. 그래서 내가 가방에 항상 과자가 있거든. <laughs> 이거라도 먹어, 고마워. 네, 이랬거든. 이거가 내가 달고 다니는 이제 배지, 제가 이제 이 가방을 메고 다니니까 이거 보고 은근히 눈치 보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저는 이렇게 자리를 양보해주세요 이것보다는 조금 버스를 타다 보면 많이 밀어요. 진짜 많이 밀기도 하고 치기도 하고 해서 그거를 방지를 더 하고 싶어서 이걸 하는 건데, 어, 이거 되게 많이 사람들이 눈치를 보더라고. 전철 임산부석 옆자리에 앉아있고 임산부석에 어떤 사람 앉아있는데 앞에 임산부 계시는데 무시하길래 제가 그냥 해준 적도 많아요. 그러니까 진짜 못 봐서 양보를 안 해주신, 그러니까 양보를 못 해주신 걸 수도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한데 봤으면 조금, 아, 나도 내가 솔직히 그런 생각했어. 배 나오기 전까지는 내가 솔직히 굳이 이거를 달고 다녀야 되겠나 싶었는데 지금이 너무 힘든 게 너무 속이 안 좋고 멀미가 나고 부대끼고 하니까 서 있지를 못하겠어, 진짜. 버스는 계속 또 이렇게 덜컹덜컹 거리니까. 그래서 어, 이거 진짜 항상 필수. 그리고 나 이것도 샀다. 이거 임산부 수첩인데 원래는 이게 없, 이게 그냥 일반, 일반 그냥 수첩이거든요. 안에는. 그냥 일반 그냥 안 이쁜 수첩인데 이거 내가 샀어.
호랑이 띠거든요, 내년이. 그래서 호랑이 그림에 애기 태명까지. 임산부는 항상 임산부 수첩을 갖고 다니래, 가방에. 그래서 왠진 몰라, 왠진 몰랐다가 혹시 밖에서 사고가 났을 때 이거 보고 바로 병원, 어, 병원에 연락하고 막 그렇게 한다고 수첩을 항상 갖고 다니라 하더라고. 어, 맞아. 그래갖고 수첩 항상 갖고 다니고 있어. 나도 야, 병원 갈 때만 챙기면 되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